안녕하세요. 은상어입니다. 제 캐릭터를 간단하게 소개드릴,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뭐 현재는 블루디카로 변신한 상태입니다. 블루디카로 변신한 상태에서 일단 장비를 팔십육 렙이고요. 음, 백팔십일 방에 백오십이 마방 나오고 뭐 다이아는 없습니다. 다 써가지고. 일단은 장비를 보시면은 일단 칠 무관의 투구, 육 완티, 육 견갑, 칠 악도, 음, 풀작이고요. 음, 팔 마망 축이고, 오 축 고판, 칠 쿠방, 오 마요의 얼음부추, 칠 암장, 오 마각반, 뭐 이렇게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축 오검기, 축 오푸기, 바랑카의 해골배트, 헬바인의 족쇄, 쌍축 용반 사짜리고, 그 다음에 쌍 슬레이브의 반지, 방어 팔찌, 빛나는 용사 팔찌 사짜리고요. 그 다음에 삼 힘룬, 오축 수호, 오축 회복 이렇게 있고요. 스탯 정보에 보면은 엘릭서는 없습니다. 일 엘릭인데 안 뜨더라고요, 이거. 그리고 힘은 칠십삼 나오고, 능력치 엘릭서를 보시면 근댐 열 개 찍었고, 마방 여섯 개 찍었고, 물리방어 여섯 개 찍었습니다. 그리고 상세 내역을 보시면은 근댐 백이십육 나오고 금명 백사십이 나옵니다. 이거 전강 먹은 상태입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음, 데미지 reduction이 열여덟 개, 피브이피 데미지 네 개, 음, 스턴 내성 오 퍼센트, 뭐 홀드 내성, 뭐 동빅 내성, 뭐 이건 뭐 중요한 게 아니니까 뭐 이렇게 돼 있고요. 일단 능력치는 이런 상태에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문양을 보실 건데요. 일단 에바의 문양 여섯 시, 파 여섯 시, 마프로 여섯 시, 사이아 다섯 시, 그랑카인도 다섯 시, 아인하사드 문양도 다섯 시입니다. 뭐 이렇게 돼 있고, 다음은 수호성인데요. 일단 조우는 제일 기본적인 거 이걸 못 찍은 상태입니다. 파이널부 이렇게 돼 있고, 아투는 네 칸까지 돼 있고요. 뭐 질리언은 뭐 손도 안 댔고 이렇게 돼 있고, 이렇게 해서 수호성. 숙련도, 일단 숙련은 일단 도끼는 첫 번째는 완료됐고요. 이제 두 번째 진행 중인데 지금 삼십일 퍼센트 돼 있고, 음, 검도 하나 됐고 지금 두 번째 지금 십일 퍼센트 돼 있습니다. 음, 요거 두 개만 돼 있어요. 나머지는 안 돼 있습니다. 이제 변신을 볼 건데요. 일단은 뭐 전설 하나도 없고, 음, 전설은 하나도 없습니다. 영웅은 열두 개가 있는데 요렇게 각성은 두 마리 해놨습니다. 군터랑 블루디카, 음, 골드데스가 있어요. 음, 데스나이트 골드 어떻게 뽑았고요. 뭐 단테스도 있고, 뭐 필요한 거는 영웅에서는 엔간하면 있습니다. 그리고 희귀, 희귀는 지금 칠십일 개 있는데요. 웬만한 건 다 있습니다. 올라가다 보면은 뭐 사대장, 음, 이런 식으로 사대장은 운 좋게도 다 있습니다. 이렇게, 음, 다 있고요. 보시면은 근데 생각보다 많이 못 모았습니다. 음, 사대장 네 개 다 있죠. 이거 운이 좋았습니다. 아직도 못 보는 사람들이 있다는데 운이 좋고, 그리고 영웅에 보면은 일단은 음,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. 합성을 보면은 일단 영웅, 일단 전설 도전을 한 번 도전한 상태고요. 일월 일일 날 했습니다. 이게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. 근데 실패했죠. 영웅 두 마리 뽑은, 뽑아놓은 상태고, 요즘 근래 들어서 정말 안 뜨더라고요. 뭐 변신 컬렉션은 현재 뭐 이렇게 돼 있는데, 뭐 컬렉션 현황을 보면 삼십삼에 오십칠 퍼센트. 뭐 변신 컬렉은 뭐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서, 중요하다면 중요하죠. 그리고 요거는 일반 컬렉션입니다. 일반 컬렉션이고 현재 컬렉션 뭐 이런 상태에 있고 피통이 작죠. 컬렉션 현황을 보면 십사에 십삼 퍼센트, 뭐 십오 퍼센트였는데 줄었네. 그리고 컬렉션 이렇게 돼 있고, 뭐 나머지는 뭐 그렇게 저거 하진 않습니다. 아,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거는 지금 현재 이거, 음, 화염의 증표 근댐 일 올라가는 거 진행 중인데 거의 다 모았어요. 뭐 사백팔십오 개 남았는데 이거 하면 또 컬렉션 또 근댐 일이 올라갑니다. 음, 그 다음에 마법 인형은 뭐 역시 전설은 하나도 없고 영웅은 여섯 개 있습니다. 음, 이렇게 돼 있고 희귀는 스물두 개, 음, 엔간한 건 있는데 그래도 없는 게 아직 많죠. 스물두 개뿐이 없어서 일곱 개가 부족합니다. 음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부족. 음, 다섯 개가 부족하네요. 희귀. 음, 이렇게 돼 있고, 음, 마법 인형 컬렉션은 뭐, 음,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돼 있고 컬렉션 현황 보면은 사십에 육십칠 퍼센트, 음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컬렉션 효과, 음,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거는 창고입니다. 지금 본 캐릭 창고에 있는데 뭐 이거 다 강짜리고요. 다 날려먹었습니다. 뭐 타장, 이건 퀘스트로 얻은 건데 혹시 몰라서 그냥 냅둔 상태고 뭐 별거 없습니다. 집념 할파스 이거 뭐 많이 모았네요, 생각보다. 음. 또 퓨어 엘릭서도 지금 모으는 중이고, 희귀 제작, 희귀 제작 비버서 세 개, 음.
뭐 이렇게 돼 있고요. 축수는 혹시 몰라서 많이 사놨는데 뭐 쓸 일이 이제 없습니다. 예전에는 많이 썼는데 괜히 많이 사놓은 것 같기도 하고. 예, 저주제를 하나 있고요. 이거는 뭐 혹시 몰라서 이거 드래곤의 유목 이거 요번에 받은 건데 한 달짜리입니다. 이거 안 쓰고 있어요. 지금 열흘짜리 지금 쓰고 있는데 촛불도 하나 있고, 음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음, 이거 인벤토리. 음, 명코가 별로 없죠? 십칠만 개. 아, 뭐 이런 식으로. 중립보스도 많이 잡았었는데 요즘에 못 잡죠. 오백 개 모은 상태고, 각인 장비 상자도 각상도 천칠백 개. 귀찮아서 안 까고 있어요. <laughs> 뭐 이런 식으로, 음, 돼 있고, 이렇게 짠. 음. 아, 퍼센트 얘기 안 했다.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현재 시간으로 이십칠 퍼센트. 이번엔 스킬인데요. 어, 기술. 일단은 웬만한 건 다 배웠는데 영웅 스킬이 다섯 개 배워놨습니다. 다섯 개. 기간틱, 락, 매직, 배쉬, 오버파워까지. 전설은 하나도 없고요. 음. 요렇게 다섯 개, 영웅 스킬만 다섯 개. 명코가 왜 없냐면은 명코가 많이 있었는데 명코 스킬 도전 해가지고 다 까먹었습니다. 근데 스킬 도전으로 해서 두 개를 어떻게 떴어요. 그래가지고 요거 십칠만 개뿐이 없고, 변코도 십만 개뿐이 없고, 음, 인형도 육만 개뿐이 없고, 현재 이런 상태에 있습니다. 이제 부캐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음. 이게 맨 위에 게 본캐고요. 이거는 뭐, 이건 팔십 리세라만 했을 때, 음, 요거는 지금 리세 중인데 안 하고 있습니다. 뭐 얘는, 음, 이것도 팔십 리세 끝난 거고요. 일단 아이디가 좀 유치하죠. 음, 그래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요정부터. 음, 일단 랩은 팔십이고요. 이건 뭐 장비가 없습니다. 그냥 몸뚱아리만 있는 거예요. 보면은 아무것도 없죠? 그냥 뭐 기본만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나름 맞춘다고 처음에 맞춰놓은 건데, 음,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여기도 명커가 없죠. 아무것도 없습니다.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정도 있고요. 이게, 음, 요정, 음, 이고요. 이번 거는 신성검사, 음, 랩은 똑같이 팔십이고요. 음, 랩은 팔십이고 이것도 뭐 없습니다. 이것도 음, 이렇게 아, 이게, 이게 뜬 게 좀 신기하긴 했어요. 오불기 요런 거. 이거 뜰 때 깜짝 놀랐는데 다행히 나를 줄 알았구만. 음, 이렇게 보면은, 음, 불기, 우측 불기. 만약에 이거 <clears throat> 장비 살짝 채워서 돌려도, 음, 쓸만은 할 겁니다. 음, 이렇게 돼 있고요. 이거는 현재 리세 중인, 음, 요정인데 그냥 요번에 사전 예약으로 받은 장비 뿐이 없습니다. 음, 이건 진짜 기본. 음, 아무것도 없죠. 아무것도 없습니다. 음, 딱 진짜 기본만 가지고 있는, 여기까지가 제 캐릭터 소개고요. 음, 사실 의향 있으시면 한번 보시고 음, 톡이나 뭐 전화번호 원하시면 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문의 한번 주세요. 이상입니다. 끝!